유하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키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스킬 빌드와 보드판에 대해 준비를 하였는데요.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빌드에서 원래는 이렇게 안 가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아직 완성이 안 된 거라서 지금 이 상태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 강력한 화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찍었잖아요. 삼 타를. 삼 타를 찍은 이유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차피 지금 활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 연발도적 같은 경우에는 삼 타를 무조건 날려줘야 돼요. 삼 타를 날려야 이제 그 뭐냐 스킬을 쓸 수가 있는데 이게 무조건 세 번째 시전마다 취약이 걸려요. 이 활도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약 데미지가 좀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제가 주로 쓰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번째 시전할 때 극대화 같이 올라가니까 십오 퍼센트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연발도적한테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가까이 오는 이제 정예몹을 제외, 정예몹이랑 보스몹을 제외한 나머지를 밀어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빌드를 갔는데, 원래는 이게 다섯 개가 찍혀 있었는데 이거 다섯 개를 내린 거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 다음에 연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가는 건데, 요거는 이제 뭐 다섯 개 이 연발 사격 이 향상대 이 취약 상태에 적한테 줄 때마다 기력 회복하는 거는 여기에서 어차피 취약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력을 얻고 무한으로 쓰려고 이제 이걸 연계시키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스킬을 또 찍어주긴 해야 되는데 근거리 피해는 어차피 맞으니까 아파서 찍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극대화가 잘 터져요. 얘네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 그러면 이게 근거리 몹한테 맞았을 때 이게 피가 이제 쭉쭉 차거든요. 이게 보면은 얘한테 이렇게 맞잖아요. 이렇게 맞으면 내가 얘를 이렇게 때릴 때 피가 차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연달아서 같이 써주는 거고, 그 다음에 삼 타에 취약이 들어간다는 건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세 번이 찼을 때 기력이 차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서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기까지 여기까지 연계가 되는 거고, 근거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근거리를 근거리 내 근거리 안에만 적이 있으면 이제 피가 차는 거예요. 이 근거리라는 거는 수치를 어떻게 정하냐면 평타 이렇게 때리다가 여기 지금 보이죠? 여기 밀리는 부분, 여기가 근거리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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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리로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밀리는 부분이.
그러니까 근거리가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왜냐면은 지금 이걸 알 수 있는 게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근거리에 있는 비정의 몹을 밀쳐낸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밀쳐내는 부위까지가 근거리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쓰고 근거리 적을 날리되 정예몹 같은 애들이 붙었을 때 이걸로 이제 피를 빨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연발 같은 경우에 튕기기 때문에 튕기면 피가 더 빨리 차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스킬을 찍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질주는 어차피 제 생존기로 쓰는 거기 때문에 하나를 찍어 놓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취약 상태 적에게 주는 이제 최대 피해 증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활을 쓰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에서 취약을 걸어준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극대화가 돼요. 이 취약 피해가 더 올라가가지고, 그래서 딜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취약인 적이랑 취약이 아닌 적에 대해서 딜이 차이가 상당히 커요. 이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취약적을 때렸을 때랑 안 때렸을 때랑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얘를 한 마리 데리고 와가지고 얘를 잡고 일단 짜잘한 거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얘는 지금 취약이 안 걸린 상태라고 계산을 하고 그냥 스킬을 쓰면 팔천 뭐 이렇게 날잖아요, 지금 스킬 자체가. 근데 이게 좀 버텨줄 만한 애가 없나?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취약을 건 상태에서 때리면은 이만, 만 칠천 막 이렇게 떠요. 데미지가. 이 취약이 걸리고 안 걸리고 차이가 엄청 심해요. 활도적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이제 도적들도 다 똑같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이게 딜 뜨는 게 뭐 삼천 이렇게 뜨다가 취약이 걸리면 이만씩 떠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걸 세 개를 찍어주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제가 이거랑 연계를 해서 쓰고 있는 건데, 취약한 적에게 뭐 최대 피해를 주면은 뭐 몇 프로 확률로 멍하게 만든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에서 보면은 이게 있어요. 적을 멍하게 만들 때마다 피하기 재사용되기 시간이 증가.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이거, 이걸 찍기 위해서 이걸 찍고 넘어가는 건데, 멍한 적한테 공격을 하면은 자빠져요, 얘가. 그래서 이 가까이 오는 이제 그 누구냐, 정예몹들 같은 경우에도 멍해지거든요. 정예몹도 보스를 제외한. 그렇기 때문에 넘어뜨릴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이 포인트를 투자해서 이게 들어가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써요. 이제 빌드에서 지금 빌드에서 깎아갖고 여기는 이게 아예 안 쓰고, 이제 이거 착취, 건강이나 부상, 이거는 이제 처음에 때렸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의 몹을 때리면은 어차피 그 활도적들한테 웬만큼 그 오타가 다 터지면 삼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까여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데미지가 십팔 퍼센트가. 그리고 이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효과, 뭐 오천, 육천 뜨던 게 이제 이만, 삼만 이렇게 해서 삼만씩 뭐 여덟 타가 뜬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빌드가 이제 어둠이랑 이 냉기 주입을 같이 쓰는 거예요. 어둠을, 이 냉기를 쓰고 어둠을 쓰던지 어둠을 쓰고 냉기를 쓰던지 이거 리사이클을 두 개를 같이 돌리는 지금 조합을 쓰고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오한된 적에게 피, 주는 피해, 어차피 이 스킬을 찍어가지고 쓰면 오한이 걸려요, 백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를 시켜주는 거고, 빙결이 잘 되기 때문에 빙결된 적에게 주는 피해 삼십 퍼센트를 증가를 같이 시켜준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입된 스킬이 이제 극대화, 말 그대로 내가 주입 스킬을 썼을 때 애들이 진짜 잘 죽어. 그렇기 때문에 쓰는 거고, 이 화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죽덫이 있고 이 복제된 그림자가 있고 이 화살비가 있는데, 복제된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보스를 잡을 땐 좋아요. 보스한테 진짜 점사 때릴 땐 진짜 좋아. 근데 그 이외에 쓰기가 조금 약간 좀 빡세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장비 중에 이 복제된 그림자가 내 주입 스킬을 따라하는 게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둠 빌드 탈 때 그거 같이 같이 써주면 이제 좀 많이 그게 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살 그 활도적들도 쓰기는 하는데 조금 버겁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 들어오는 거를 내가 한번 이거를 주고 시작하기 때문에 냉기 같은 거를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잡몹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 스킬을 쓴다 하면은 이제 그 암흑, 암흑주입을 써가지고 이걸 쓰면은 애들이 어차피 이게 이 타가 들어가거든요. 타수가 두 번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 터져요. 그리고 이제 냉기를 썼을 때는 이 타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얼어요. 애들이 전체적으로 한 번 다 맞고 느려지고 난 뒤에 한 번 더 쫙 맞으니까 그냥 녹아내려요. 그냥 다 얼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살비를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촉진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를 찍기 위해서 쓰는, 이거 하나를 투자를 하는 거고, 그 이외에 이제 십오 미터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오 미터가 짧다고 계산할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만 움직이면 십오 미터가 나와요. 이게 기술 자체가 제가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십오 미터 이동한 다음에 주는 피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치가 그렇게 안 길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조금 쓰고선 보스 잡을 때 어차피 이게 뒤로 빠지면서 쓰다 보면은 이 십오 미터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십오 미터 저걸 쓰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기력 오십 퍼센트일 때 말 그대로 오십 퍼센트가 자주 유지가 되잖아요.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주입 스킬로 이제 그 뭐냐 그 취약으로 해가지고선 기력을 빨아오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되니까 이제 뒤로 빠지면서 이게 가능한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일부러 두 번을 써요. 이거 스킬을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깎아 놓고 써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데미지 자체가 이제 공격 속도가 십오 퍼센트가 늘어나니까 이게 삼 타가 빨리 돼. 하나 둘 셋 따라라, 하나 둘 셋 따라라, 이게 굉장히 빨라져요. 그래서 이제 저, 저 같은 건 죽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정밀도를 찍고, 여기서 왜냐면은 이제 극대화 적중 시 자신의 정밀도가 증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극대화가 진짜 잘 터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걸 쓰는 거고, 일반 몹을 잡을 때는 이걸 써요. 희생 같은 경우. 왜냐면 이제 같이 암흑이랑 같이 쓰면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고, 그래서 오늘 이제 빌드를 바꾼 거를 이제 이렇게 쓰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사냥 영상은 어떻게 되냐면요, 어둠을 써요. 백병전은 안 쓰고 있어요. 어둠을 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스킬을 써주고, 이제 필드에서 잡으면 얘네 끝났잖아요. 그러면 냉기, 이제 냉기 주입을 쓰는 거예요. 이제는 어차피 피, 두 개니까 삼 타로 해서 또 쓰게 되고, 또 독이 돌아오면은 이 뭐냐 암흑이 돌아오면은 암흑을 또 쓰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독, 이제 또 이거 냉기 찍어주고 냉기 또 써주는 거고, 이게 스킬이 서로가 빨리빨리 돌아와요 지금. 그러니까 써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 근접에 붙어도 이런 식으로 방금 전에 아까 전에 그 첫 번째 찍었던 스킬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피가 달아도 피가 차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붙어서도 싸울 수가 있어요. 정말 그 한 방에 한 큐에 찍혀갖고 죽거나 아니면은 그 이제 속성, 속성 몹들한테 맞아가지고 뒤지지 않는 이상은 이런 식으로 그냥 피 빨면서 사냥이 돼요. 그냥 근거리에서 붙어도 이렇게 사냥이 가능한 거예요. 아까 전에 그 스킬을 찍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지금 이 스킬 자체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보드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보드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계열을 쓰고 있어요. 이 전설 어딨냐, 여기 있다. 이거 연계 점수 삼을 소모할 때마다 비피의 연계 점수 보너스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다. 여기에 이걸 쓰고 있는데, 이거를 쓰는 이유는 저는 멀리에다가 두고 써요. 지금 이게 뭐 이쪽에서 가면은 이렇게 금방 찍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심 스킬이 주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거 희귀노드에서 원소만 챙겨주고 빌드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계속. 이거는 지금 안 찍고 여기에서 공격력 챙기고 여기서 공격력, 여기서 공격력 십 퍼센트까지 다 챙겨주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서 지금 여기를 내려가고 있는 건데, 올라가서 여기에서 이제 핵심 기술 피해, 그리고 여기서 핵심 기술 피해, 여기서 핵심 기술 피해, 여기서 핵심 기술 피해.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멀리에서 공격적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거를 쭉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또 핵심 기술 피해 칠 퍼센트, 여기서 핵심 기술 피해, 기본 기술 피해, 기본 기술 피해, 여기서 핵심, 핵심 또 먹고 여기서 쭉 올라가요. 올라가면 여기서 기본이지만 여기서 공격력 오 퍼센트, 여기서 공격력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기본 기술 삼십오 퍼센트, 기본 공격력 십 퍼센트 이걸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데미지가 원래 제가 어제 이게 사천칠백인가 나왔어요. 사천칠백인가 나왔던 게 지금 오천육백이 따로 나오고, 저렇게 찍어주게 되면은 이 핵심 기술이 원래 지금 제가 원래 보유하고 있었던 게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십구 퍼센트 이렇게 두 개거든요, 지금 핵심이. 그러면은 이십칠 퍼센트에 십구 퍼센트 해봐야 사십 퍼센트 조금 넘어요. 근데 지금 저거를 찍어주고 되니까 백십 퍼센트가 나오고 백십 퍼센트가 나오니까 애들이 이제 녹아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드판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찍는 거고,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그 제가 스킬 찍은 걸 가지고서 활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노드판 이제 대신에 이런 냉기, 냉기나 저 번개들 저런 것만 좀 많이 피해주고, 요런 거 나왔을 때 이제 이거 뒤에 그 몸 나왔을 때 저거 방어력 올려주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거 나왔을 때 이제 이 화살비 같은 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끊어주고, 번개 같은 거 나오면 무조건 피해줘야 돼요. 지금 아마, 아마 키우게 되면은 장비를 어느 정도까지 맞췄느냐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원소 저항이 많이 딸릴 거예요. 왜냐면 지금 딜트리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런 이제 원소 쪽 몸 만나면은 그냥 뒤로 쭉 빠져주는 게 나아요.
방어를 강화할 계획이다. 민족으로 묻힌 이 땅에 저주받은 피를 더럽힐 수는 없다. 하지만 날
독이라 가지고 이렇게.
시간이 더 필요해.
근데 여기 결론적으로는 저 수수께끼 상자 깔라고 온 게 아니어가지고 이런 면에서 보면은 참 그 안정성이 좋기는 해요. 이렇게 뒤에서 쏘는 걸로 하면은.
시간이 더 필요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여러분들에게 좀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조금 더 노력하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